만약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보면 너무 생뚱맞게 여길 거예요. 무슨 하늘나라에 집을 짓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집은 하늘나라에 있다. 우리 하나님께 지으신 집, 우리의 손으로 짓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우리의 영원한 집이 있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의 어떤 부자가 천국에 가가지고 천사의 안내를 받아서 온 천국 안 구석구석을 구경하게 됐습니다. 지난 주중에 수련회 갔던 곳에도 보니까 좋은 집이 있더라고요. 좋은 집. 현대로서 제일 잘 지은 집도 있고요. 아주 옛날에 지은 집들도 있는데 너무 좋은 집들이 있었어요. 아, 야, 어떻게 이렇게 이런 시골 꼴짝에다가 현대판으로 이렇게 좋은 집을 지어놨나 할 만큼 그렇게 좋은 집이 있었어요. 또 다른 옛날 집은요, 제가 갔던 곳이 군이었는데 그 군수가 살았다, 오랜 옛날 군수가 살았다고 하는 그런 아주 그냥 대골 같은 기와집이 있었어요. 얼마나 잘 지은 집들인지 모릅니다. 근데 이 한 사람이 이래저래 천국 안내를 받아보는데 너무나도 좋은 집이 있는 거예요. 너무 근사하고 멋진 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 큰 부자가 물어봤어요. 도대체 이 집이 누구 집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집에서 당신이 거느리고 있던 종이 사는 집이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 집에서 부리던 종이 너무 천국에서 의리하는, 의리한 집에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천사가 아, 그 집을 이렇게 알려줬죠. 그리고 이제 또 어, 곳곳을 구경하는데 너무 형편없는 집이 있어요. 그랬더니 예, 그 집은 누구 집이냐 그랬더니 여기가 나중에 당신이 살 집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좋은 집 다 내고 한 집에 자기가 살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자가 하는 말이 뭐냐면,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네 종이 저렇게 좋은 집에 살았다면 나는 더 좋은 집에 살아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천사가 말하는 겁니다. 천국에서는 실수가 없습니다. 천국에도 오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이렇게 져달라고 저렇게 져달라고 다 부탁한 대로 행한 대로 집을 지었습니다. 예, 집을 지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땅에서 당신이 한 결과물이 이 집입니다. 이 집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믿고 싶지 않겠지만 땅의 결과물이 천국에서 달라진다고 말했어요. 예, 어떻게 살았는가 계산해보자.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제 생각에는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좋은 집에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았던 아주 그냥 그 멋졌던 집, 그 집들이 여러분의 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 집사님, 천국에 제일 좋은 집에 사세요. 아, 천국에 교회가 있다면, 교회는 없습니다. 천국에. 아, 천국에 교회가 있다면 월세 안 내는 교회일 거예요. 거기는. 제일 좋은 교회. 월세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는. 월세만 되면 막 입이 바짝바짝 말라. 이 주, 두 주를 헌금을 준비해도 월세 내기가 버거운 그런 이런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장 좋은 천국이죠. 사람들은요, 열심히 돈을 벌어요. 왜? 이 땅에 좀 더 좋은 집을 살고 싶어가지고, 좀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어가지고. 우리 김 집사님 지난번에 집 살 때 너무 좋았잖아요. 그죠? 생애 첫 집, 그죠? 얼마나 좋았습니까? 저도 저 위에 살 때 막 할아버지 할머니 막 수시로 막 괴롭히고 막 그럴 때에, 예, 아주 그냥 형편없는 빌라지만 그런 집을 샀을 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주인 터치 안 받잖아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땅에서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요, 그거요, 아무것도 아닌데 약간 좀 편한 것뿐이에요. 집이 좋으면 약간 편한 것뿐이지 아무리 집이 좋아도요, 단잠 자는 거는요, 은혜예요. 그렇지 않아요? 좋은 집에 잔다고 좋은 꿈만 꾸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좀 편한 것뿐이에요. 돈이 많은 건 좀 편한 것뿐이에요. 차가 없으면 좀 불편한 것뿐이에요. 그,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근데 세상 사람도 다 더, 더 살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우리만이 아니라 저 오래전에, 오래전에 아담 후예들이 그랬어요. 예. 옛날에 에녹을 낳았는데 창세기 사 장 십칠 절 보면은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 이름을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는데, 에녹이 성 이름이 가인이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쌓았는데 그 에녹이라는 성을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은요, 욕심이 있다 보니까 뭘 합니까? 아이를 낳고 성을 쌓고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걸 뭐를 하냐면 자꾸 담을 쌓는 거예요. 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목사님, 내가 벌었는데 내가 왜 십일조를 해요? 내가 왜 그렇게 헌금을 많이 할 이유가 있겠어요? 십일조 안 하는 성도도 우리 교회에 간혹 있거든요. 자기 거 아닌데. 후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리석은 사람들 그렇잖아요. 후불 병원비로 막 몇십만, 몇백만 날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누가 그러더라고. 신 목사, 내가요, 지난 삼, 사, 오, 육, 칠월 달에 돈 벌었는데 그거 아, 아무것도 아니었어. 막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병원비로 다 들어갔잖아. 병원비로. 힘들어서 일했는데 병원비로 다 꼬라박. 따라서 물건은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주셔야. 내가 막 많이 벌었다고 내 거다. 그런 게 집사님 잘한 거예요. 진짜 잘하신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다 하나님 거예요. 내가 천만 원을 벌면 천만 원이 하나님 거, 억만 원을 벌면 억만 원이 하나님 거, 다 하나님 거. 근데 그걸 내 거라고만 생각하면 아니에요. 그 욕심이죠. 그것이 뭐냐면 바로 가인의 아들 에녹이 낳은 에녹 성이에요. 성. 내 거야. 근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목매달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뭐 가끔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예물을 사이드에서 보내주시잖아요. 사실은 너무, 너무너무 죄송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저는요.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저를 위해서 생각하다 보면 안타까운 거예요. 그 어려운 중국 성도들이 무슨 헌금을 하겠어요? 그 독산동의 어려운 성도들이 무슨 헌금을 하겠어요? 목사님 얼마나 힘드세요 하면서 보내주는 헌금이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 교회 성도들 힘에 겹도록 하거든요. 우리 김 집사님 힘에 겹도록, 남경수 힘에 겹도록 하시잖아요. 우리 김기수 말할 것도 없고, 저희 아내는 뭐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 할머니들 얼마나 대단합니까? 할머니들, 할머니들 한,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막 그 사탕 일부러 막 안 갖고 오셔도 괜찮아요. 제가 막 생각나. 막, 막 경쟁하듯이 막 사탕을 갖고 오시고 막 안 그러셔도 돼요. 옛날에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시골교회에서 막 목사님 너무 좋아가지고 서로 막 고구마 감자 갖고 오듯이 그렇게 막 할머니들 아껴 드시는 그 과자들 막 갖고 오시는데 또 그래 괜찮아요. 너무 감사한데 막. 왜냐하면 막 누군 줬는데 누군 안 주고 막 그런 게 막 마음에 불편하면 안 되니까. 제가 지난주도 우리 오늘도 우리 지옥 집사님 막 갖고 오고, 지난주도 막 갖고 오고, 오늘도 우리 집사님 막 누룽지 갖고 오고 너무 감사해요. 우리 허길순 권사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다 주고 싶죠? 그렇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사실은요, 다 주셔야 이게 하나님 사랑인 거거든요. 어, 이거 내 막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지난주도 제 친구 목사님이 사실 자기가 더 어려운데 우리 교회 성도를 나눠드리라 건빵을 한 박스를 보내왔잖아요.
우리가 먹는 데는 한 박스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들한테서 돈이 지불되는 건 큰 거거든요. 근데 왜 그럴 수 있는가? 이거 하나님 거야, 신 목사님. 이거 하나님 거야, 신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거야, 다 하나님 거. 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모시려다 못 모셨습니다마는 어느 그 집사님은 십의 구조를 하나님께 드린대잖아요. 십의 구조. 십의 구조를 드리려고 작정하다 보니까는요, 자기가 십의 구조를 드리는데 구백만 원을 십일조를 드릴 수 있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큽니까? 그 책만 해도 뭐 수도 없이 나가는 거예요. 책만 해도. 뭐 강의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인천의 섬김의 교회 다니는 한 집사님이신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이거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나는 그냥 십의 일 조, 십의 이 조만 가지고 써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다 보니까 그래? 그럼 더 줄게, 더 줄게, 더 줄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물질 얘기여서 불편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결국 그렇지 않아요. 왜 그래, 왜 그렇게 하냐면 이미 창세기 한 시대부터 사람이 죄가 들어오니까 욕심이 들어왔다는 거 아닙니까? 죄는 욕심이거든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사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잖아요. 죄가 들어오면 사망을 낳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녹이 내 거, 내 거, 내 거 그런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에녹이 아닌 다른 에녹이에요. 그러니까 내 거, 내 거, 내 거 막 그러는 거예요. 따라서 모든 것이 하나님 겁니다. 제가 사실 말 못하는 속사정이 있어요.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야, 우리 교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돼요? 차라리 하나님 다 뺏어가 버리세요. 막 이렇게 마음 들 때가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사실은. 왜 다 자기 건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나 성경 속에 있는 이 가인이나 그 아들들이 세상에 열심히 자기 성만 쌓고 있는, 자기 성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니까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게 없어요. 아무것도. 권사님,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갈 거 없어요. 그죠? 겨우 수의 하나 걸치고 가는 거예요. 물론 뭐 수의도 뭐 속옷 이렇게 다 하면 한 세 벌 정도 됩니다만은 아래 위로 해가지고 없어요. 제가 죽는 사람 염하는 데 가보면요, 막 그 비싼 삼배 옷인가 뭔가로 막 멋있게 막 두루마리까지 평소에 두루마리 해주지도 않으면서, 근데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장례식 가면 제일 먼저 말하는 게 뭐냐면 장례식에 가장 싸구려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짝도 막 오동나무 관짝으로 막 비싼 거 할 필요도 없어요. 그거 다 썩어버리고 불타버릴 거잖아요. 근데 막 우리 엄마 마지막 가는 길에 그래도 옷 중에 제일 좋은 옷 입혀야지, 그래도 제일 좋은 거 입혀야지 막 그랬는데 그거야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언제 하나? 살아있을 때 더 해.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더 잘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윗이 그걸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시편 백이십칠 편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뭐라 그랬냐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 성을 지켜주지 않으면 지킨 자의 수고가 헛되다는 거예요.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보세요. 북한에 저렇게 물난리가 났잖아요. 중국에 물난리 나가지고 수백, 수천 명이 죽었는데 말도 안 하죠. 뉴스 나오지도 않잖아요. 하나님 지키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막 큰 토네이도가 불어가지고 전 미국의 대륙 막 휩쓰는 그런 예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은혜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은혜 외에는. 생각해봤어요. 그 아랍 놈들이 그 뉴욕의 그 쌍둥이 빌딩, 세계에서 제일 멋있다고 말하는 쌍둥이 빌딩을 갖다가 비행기로 들이받아가지고 그것을 주저앉힐 줄 누가 알았겠어요. 미국은 어 이제 우리가 제일 부자다, 세계 최고다. 그들 맨날 그러잖아요. 지금도 미국은 세계 최고고 제일 부자예요. 근데 그게요, 제일 큰 비극일 수도 있잖아요. 수도 없이 지금 이 순간도 미국은 총기 사고로 죽어나간 사람들 수도 없이 있거든요.
수도 없이. 우리나라에 지금은 이제 만 오천 명 정도 된답니다. 한강에서 뛰어내려 죽는 사람이 약 만 오천 명이 돼. 매, 매일마다 두세 명씩 뛰어내리는 거예요. 우리 이해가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죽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실상으로 일어나고 있더라는 거죠. 얼마나 가슴 아픈 얘기입니까? 왜 그랬습니까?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더 많이 가지려다 못 가지니까 욕심 때문에, 더 많이 쌓으려다가 욕심 때문에 쌓지 못하니까 인생이 비극으로 끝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세상 또 뭐라 그럽니까? 세상은 우리가 막 좀 더 가난하면 봐봐라 저렇게 가난해가지고 저 집구석이 저게 뭐 이렇게 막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그렇지 않아요. 그 안에 예수가 있으면, 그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 그 집이 진짜 좋은 집이죠. 그래서 옛날 복음성가 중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초가 상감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보물도 내게는 없지만 내게는 하늘나라 가면 그 집이 있다고 하는 그런 복음성가가 있었어요. 우리 신앙의 선배들 그 노래 부르면서 살아왔어요. 그러니 오늘 다윗이 봤던 것, 여호와께서 집을 지었지 않으면 아무리 우리가 해도 그 수고 헛되다고 했던 것, 하나님의 성을 지켜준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저 똑똑한 국회의원들은 그래도 제일 잘 나간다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저렇게 맨날 싸워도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나라 지켜주지 않으면요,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윗이 정말 최고의 왕 아닙니까? 다윗. 모든 사람들이 막 다윗을 높여줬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막 다윗을. 그리고 정말 다윗이 가는 곳마다, 제가 좋아하는 본문인데 가는 곳마다 이겼더라, 이겼더라, 이겼더라 막 그랬던 다윗이잖아요. 그런데 와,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됐어. 이렇게 우리나라가 부자가 됐어. 우리 백성들이 저렇게 잘 살게 됐어. 와, 어디 한번 돈 한번 세려볼까? 쉽게 얘기하면 인구 한번 세려볼까 하다가요, 왕창 날아가 버리고 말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자. 아무것도 아니에요. 남구영 집사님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인구조사한 다음에 고백하는 말, 회개하는 거예요. 사무엘사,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 뭐라 그랬냐, 뭐라고 표현했냐면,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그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다윗이라 되니까 그걸 깨닫는 거예요. 다윗이나 되니까. 다른 사람은 깨닫지도 못해요. 그리고 여러분 깨닫는 것 자체도 은혜예요. 세상에 짓는 집과 자기 성곽은요 몇 년밖에 못 갈 겁니다. 그러니 잠깐 있다가 없어진 안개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예수를 잘 안 믿었었지만 예수 믿기 전에도 이런 고백했거든요. 돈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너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돈 전부가 아니다. 그걸 제게 알려줬었어요. 돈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너무 중요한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암웨이 하는 성도가 예전에 성도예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그래도 돈이 전부죠 그러더라고요. 델로에서 만났는데. 그래도 목사 돈 있으면 다 하는 것 같아요. 야, 돈 있으면 병 걸리면 돈 고칠 수 있지. 물론. 근데 다 고칩니까? 못 고쳐요. 돈이 있다고 멋진 남자 얻습니까? 그렇지 못해요. 돈이 있다고 자식 똑바로 사, 삽니까? 그렇지 못해요. 돈이 있다고 죽을 목숨 삽니까? 그렇지 못해요. 돈이 있다고 시간을 잡아, 잡아놓을 수 있습니까? 못 잡아놔요. 못 잡아놓는다니까요.
근데도 고백하는 게 돈에 미쳐 있으니까 그래도 목사님 돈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거꾸로 말해야 돼. 하나님 구십 퍼센트하고 돈이 십 퍼센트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될지도 몰라요. 사실 백 퍼센트 다 하나님인데 그나마 약간 희망을 주는 거야. 왜냐면 우리도 또 하나님께 수고하고 애쓰라 그랬으니까. 수고하고 애써서 뭐 버리라 그랬으니까. 신약시대 때 예수님 형제 야고보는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이렇게 표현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일 절에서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큰 부자도 다 꽃이 떨어지듯이 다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없어질 거다. 아무것도 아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너무너무 훌륭한 목사님이에요. 막 그 교회도 한, 한 사백오십, 오백 명 이상 모이는, 한 칠백 명 몰려나 그 정도 모이는 수유래 인근에 있던 교회인데 기도 올려 얼마나 잘해놨는지 몰라요. 막 무릉도원이 신전 신지야 막 완전히. 야, 쭉 올라가면 언덕길에 동산을 갖다가 막 큰 산 몇 개를 갖다가 만들어서 동산, 기도원 동산을 만들었는데 강원도 철원에 있습니다. 이름은 되지 않겠습니다. 너무 잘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일하던 제 친구 목사님은 그 기도원 갖고다가 여기에 막 나무에 찍혀가지고 나무가 탁 떨어지면서 뱄는데 떨어지면서 내 친구 여기 관통을 해가지고 팔이 그냥 뚫고 나갔어, 나무가. 지금도 흉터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렇게 잘 꾸며놨는데 이제 은퇴하려고 삼, 사 개월 남겨놓고 그 기도원 갖고다가 큰 돌 쌓고 하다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거기서 쓰러지셔가지고 불과 뭐 두 달, 세 달도 안 있고 그냥 천국 가버렸어요. 자기 아들 후계자를 세우려고 날 잡아놨다가 가버렸어. 그렇게 건강하고 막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갖고 놨는데 그 좋은 집에서 살아보지도 못하고 또 좋은 기도원에서 여생을 보내보지도 못하고 그냥 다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목사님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나 이렇게 좋은 기도원 가진 교회다. 기도원 가졌다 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성도님, 지난 아까 오셨던 그 성도님 교회는요, 말씀 많은 교회 중에 태운 교회였었어요. 똑같은 차가 세 대가 지나가야 됐어요. 맨날. 왜냐하면 담임 목사 탄 차를 몰라야 되니까. 왜냐하면 막 돌 던지고 테러하고 있었으니까. 나오는 목사 칼로 찌르고 그랬던 교회예요. 자랑할 게 못 돼요. 네. 그래 내가 속으로 말을 안 했죠. 아이고, 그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데. 지금도 어떤 교회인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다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그 아버지 원로 목사님 너무너무 훌륭한 목사님이셨는데 아들 세습시켰다가 아들 피해가지고 여기 우리 동네 신설동에 신림동에 그 교회에서 추대해줘가지고 거기서 원로 목사님을 계시다가 천국 가셨어요. 그 좋은 교회 쫓겨나가지고 아버지가 자기 교회 가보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보여야 되지 딴 게 보이면 안 되는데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딴 게 보이는 거예요. 딴 게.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어머님들 천국이 눈에 들어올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천국이 눈에 들어와요. 천국이. 그리고 성경 말씀이 눈에 들어와야 돼요. 성경 말씀이 귀에 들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아주 기가 막히게 말씀하셨죠. 산상수훈 마태복음 칠 장에서 뭐라 표현하셨냐면 칠 장, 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비 한 번 오면 슉 다 실려 내려가지고 끝인 거예요. 비 오면. 그렇잖아요. 그죠? 모래에 지은 집 아무것도 아니에요. 반석에 집을 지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더라는 거죠. 어리석은. 저는 그래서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좋은 명품 막 몇백만 원짜리, 몇, 뭐 몇백만 원짜리 막 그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그 가방 백 들고 다니는데, 야, 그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사실은요. 물론 뭐 좋은 옷 입는 것도 좋고 좋은 가방 드는 것도 좋겠지만 여유가 있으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요, 아, 의미 없어요. 내 안에 누가 있냐는 게, 내 주인이 누구냐는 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가방이 돋보이는데 그 가방 안에 쓰레기가 들어있어 봐요. 그죠? 쓰레기. 아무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제가 오래전에 정말 좋은 옷을 사 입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옷이 좋으니까요, 여기가 이 년 되니까 다 닳아버리더라고. 이 년. 왜 너무 좋은 옷은 스치기, 스치기만 해도 그냥 이게 뭐가 좋으니까 닳아버리더라고. 근데 이런 싸구려 옷은요, 벌써 십 년이 넘은데도 아주 말짱해요. 아무리 다도 나일론이라 달아내렸어요, 내렸어요. 달아내려서 접어서 저목을 냈는데도 말짱한 거예요. 옷은요, 깨끗하게 잘 어울리게 잘 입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물론 저도 남들이 좋은 옷 선물했으면 잘 입습니다만은, 응? 근데 아니에요. 내가 누구냐는 거지. 옷을 입은 내가 누구냐. 저는 가끔 해외 나가면 뭘 보냐면 그 사람 손에 어떤 패스포트가 들려있냐 이걸 봐요. 여권, 어떤 여권을 들고 있느냐. 그러다 보면 어떨 때는 자주색 비슷한 거는 중국 여권이잖아요. 그죠? 중국 여권. 우리나라는 새파란 여권, 미국 여권은 회색 여권, 거기에 독수리가 막 이렇게 그려져 있는 여권. 나라마다 여권의 디자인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 그 여권이 그 사람의 파워가 되는 거예요. 여권이. 그 어떤 여권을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공항에서 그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다른 거예요. 누가 이민국에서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 대한민국은요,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다 패스, 패스, 패스잖아요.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잖아요. 일 위가 카나다, 이 위가 우리 왔다 갔다 해요. 일본하고 우리하고 왔다 갔다 일, 이 위 다투는, 이, 삼 위 다투는데 그만큼. 그러니까 대한민국 여권은 어디 가든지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권 하나 잃어버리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자기들끼리 거래가 된다잖아요. 그래서 여권 잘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여권을 들고 있는 내가 아니라 여권 뒤에 있는 우리나라가 배경인 거죠. 우리 옷 속에 있는 내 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중요한 거죠. 아멘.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중요한 거예요. 그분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장막은요, 없어지는 거예요. 집은 다 썩어서 없어지는 겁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려 하려 하셨다. 이거 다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예전 성경을 했는데 좀 더 쉽게 풀어놨는데 뭐 쉬운 게 더 어려운 것 같네요. 우리 하나님께 참, 참여한 자가 됐다. 하나님. 여러분, 큰 식탁에 가서 유명한 사람들과 밥을 먹잖아요. 그러면 식탁을 함부로 앉지 못해요. 자리를 지정해 줘야 앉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집회가 뭡니까 이전 예배 갔다가 함부로 자리에 앉지 않았어요. 왜요? 아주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온 그런 자리였거든요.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사람들도 온 그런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나를 주인이 앉으라는 자리에 앉는 거예요.
아니면 나보다 상전이 앉자고 하는 자리에 앉는 거야. 근데 우린 누구랑? 주님과 같은 식탁에 앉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랑 같은 식탁에 앉는 거예요. 큰 교회는요, 담임 목사랑 같이 겸상하고 싶어하는 부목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성도는 담임 목사랑 같이 밥 한번 먹고 싶어가지고 막 현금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목장 예배 드리고 그걸 이거는 헌금, 이거는 목사 용돈 이렇게 나눠주면서 같이 식사를 하는 게 전부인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지금 그렇지 않겠습니다만 여의도에 있는 모 교회는 그냥 기도 한번 받으려면 이만큼을 줘야 됐다 그랬잖아요. 얼마나 세속화된 거라고 여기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는요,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어요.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하늘나라의 집을 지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그러니까 육신의 장막도 무너지고요, 땅에 있는 육체의 장막만 아니라 건물 장막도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장막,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우리 영체는요, 영원한 거예요. 아멘. 예? 우리에게 천국은 영원한 겁니다. 천국집은 영원한 거예요. 예? 그러니 사도 요한이 그 놀란 비밀을 바라본 것 아닙니까? 무엇을 통해서? 요한 계시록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가장 고난스러울 때 가장 멋진 환상을 보여줬던 거예요. 요한아, 너 잘해, 견뎌내야 돼 하면서 가장 멋진 환상을 보여줬던 게 바로 하늘나라 비밀을 바라본 거죠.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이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뭐라 표현했냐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문이 열린 문이 있는데, 그 열린 문 교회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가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늘나라 올라가서 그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듣는데 올라오라, 올라오라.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것은요, 하늘나라에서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욕심 가지고 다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영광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 힘에 겨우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야, 지금 고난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 올 영광과 비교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우리가 욕심이 많아요. 우리라고 표현해서 죄송해요. 저도 마찬가지. 더, 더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칠 장의 스데반 집사님 같은 경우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까지도 와, 신바람이 났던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지금 돌에 맞아 죽어가고 있지만 보좌의 영광의 가운데 우뚝 선 예수님을 봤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돌에 맞아 죽는 건요, 부끄러운 일입니까? 구약에 돌에 맞아 죽는 것은요, 어떤 사람들이 돌에 맞아 죽었냐면 우상을 범하는 자, 우상을 섬기는 자 돌에 맞아 죽습니다. 남색하는 자. 이미 구약시대 때, 모세시대 때 동성연애가 있었어요. 동성연애하는 돌을 갖다 돌로 다 쳐 죽였어요. 간음하다 잡힌 자 돌로 쳐 죽였어요. 남, 부, 아버지와 딸이 간음을 하면 그걸 돌로 쳐 죽였어요. 짐승과 그 간음하면 돌로 쳐 죽였어요. 아버지를 어머니를 욕하는 아들 갖다 돌로 쳐 죽였어요. 근데 신약시대 스데반 집사님들이 그게 저주의 상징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까지 영광을 바라본 거예요. 왜? 그는 지금 예수님 때문에 돌에 맞아 죽는 것이고 하늘 영광 때문에 돌에 맞아 죽는 거기 때문에 그는 돌에 맞아 죽어도 자신의 모습이 아깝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 좋아가지고 천국에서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스데반의 모습을 바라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게 영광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요, 삐까번쩍하는 그런 교회도 아닙니다. 아주 멋있는 악대들이 있는 그런 교회도 아닙니다. 미국의 크리스탈 처치 같은 경우는요, 약 칠십오 명, 넉넉하게 칠십오 명, 좀 더 적으면 육십오 명 정도였는데, 막 그렇게 수많은 악대들이 있던 그런 교회, 막 한 줄에 성가대만 거의 한 이백 명 있던 교회인데요. 그 교회 망해가지고 문 닫아버렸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했던 교회인데 천주교에 넘어갔잖아요. 지금 교회가 아름답다 멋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내 안에 예수님 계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 이게 최고예요. 아멘. 그거면 대체 우리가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김태희 집사님, 그거면 되는 거예요. 아멘. 어? 그거면 되는 거예요. 남경희 집사님, 그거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거면 되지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집사님 그러니까 막 마대질 하시면서도 콧노래 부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나 자유도 너 자유도. 아멘. 세상 기준 가지고 생각해보세요. 미친 거예요. 아, 누가 일주일 월화수 목 금까지 일하고 토요일 날 나와가지고 교회 막 구석구석 청소하고 목사님 내가 뭐 할 것도 없어요. 막, 막 닦아내고 막 쓸어대고. 왜 그럴 수 있어요? 우리에겐 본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게 다른 거예요. 예수님께서 정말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던 야고보와 요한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야, 너희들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그럼 내가 마시는 잔 마셔야 되는데 괜찮겠어? 그랬더니 뜻도 모르고 그냥 아멘! 그리고 우리말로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 알았어. 너 뜻도 모르고 아멘 했는데 내가 그 자리에 앉게 해줄게. 그게 뭐냐면 야고보가 처음 순교자가 된 거예요. 사도행전에 제일 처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순교자가 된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그 잔 마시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요한, 제일 늦게까지 세상에 온갖 고난 다 겪은 거예요. 온갖 고난 수난. 나이 먹어가지고 우리 권사님 아직도 야고보 요한처럼 살려면 십 년은 더 살아도 모자라요. 아니 여러분 죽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땅에서 온갖 고난을 다 당할 바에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죽는 게 낫지 그럴 때가 있잖아요. 사실 요한 같은 경우는 죽었어야 될 사람이거든요. 너무 힘들으니까. 근데도 하나님 살려주시고 마지막까지 내가 그 잔 마실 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순간 그 잔 마시게 했는데 그 잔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결론이 뭐였냐면 천국을 그에게 보여준 거예요. 천국을. 그게 요한계시록, 요한 일, 이, 삼 서, 그 다음에 요한복음이었던 거죠. 아멘. 여러분, 영광의 자리가 아니었어요. 땅에서 영광의 자리가 아니었어요. 위에서 영광의 자리잖아요. 위에서. 여러분 보세요. 최근에 신문을 보고 뉴스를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옆에서 뭐 잘 나갔던 사람들 다 감옥 갔잖아요. 정권이 바뀌면 다 끝나는 거예요. 또 지금도 마찬가지. 이제 만약 다음에 차기 정권 이십이 대 대통령 민주당으로 만약에 넘어갔다면 현 정권에서 붙었던 비서실장들 무슨 사람 무슨 사람들 어떤 사람들 다 그냥 감옥 갈 사람들이거든. 왜요? 코에 걸면 우리 귀에 걸면 귀걸이가 법이거든요. 이게 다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지금 내가 국회의원 배지 달았다고, 아이고 천만에. 박근혜 남자라고 했던 어느 국회의원 같은 경우도 의정부에서 정말 잘 나가는 학교 이사장이었는데 그냥 한 방에 감옥 갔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이명박 사람 다 감옥 갔다 왔잖아요. 대통령 이명박 감옥 갔다 왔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감옥 갔다 왔잖아요. 전두환, 노태우 다 감옥 갔다 온 사람들 아닙니까? 그나마도 그 김대중 대통령이나 또 김영삼 대통령이나 또 누굽니까? 우리 뭐 노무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이나 아직 감옥 안 갔지 가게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죠, 사실은. 얼마나 벌벌 떨고 있겠어요. 네, 아무것도 아니다. 따라해보시죠. 땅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따라해 자랑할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뭐만 자랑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수님 노래할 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야, 너무 감사한 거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했던 말씀을 좀 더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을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했는데, 아마 야고보와 요한이 그 은혜 자리에 앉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천국에서 가장 좋은 집. 왜냐하면 생명을 내건 순교자였었으니까요. 예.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열 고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라. 하나님께 충성하다 보니까 땅에서도 복을 누리는 축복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뭔 더 많은 말이 필요하겠습니까마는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어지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주일날 오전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 중에 하나를 그냥 조크로 한번 얘기해 보는데요. 여러분, 우리요 잘 살아야 됩니다. 따라해서 잘 삽시다. 가정도 잘 지킵시다. 아멘. 왜 그랬냐면 일어서는 안 될 것을 설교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건데, 부부가 차를 타고 가다 실컷 막 싸우고 나는 거예요. 차 안에서 다툴 때도 있어요. 살다 보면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 없는 사람도 행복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차 안에 다툴 일이 없으니까. 차 안에서 다투다가 남편이, 여러분 싸울 때 절대 건드려서 안 될 게 있잖아요. 그죠? 그게 뭡니까? 가족이잖아요. 가족. 신체, 가족 이런 거 건드리면 안 되잖아요. 이 남편이 부인한테 화가 나가지고 빈정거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길을 가다 보니까 차를 몰고 가는데 개가 지나가거든. 그러니까 남편이 뭐라 그랬냐면, 야, 여보, 여보, 저기 당신 친척이 지나가는데 인사 좀 하지 그래. 개가 지나가는 걸 보고 당신 친척 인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인이 그걸 들을 때 얼마나 짠하겠어. 그랬더니 이 아내가 환하게 웃음으로 말하는 거예요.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 시아주버님 어디 가세요? 시아주버님 어디 가세요? 우리 인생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툴 것도 없고요, 부러워할 것도 없고요. 그냥 예수만 좋으면 우리는 행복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래전에 선비들이 글만 읽으면 집에 곡식이 있든지 없든지 비가 오든지 말든지 그렇게 글만 읽었대잖아요. 글만 하늘천 따지 거무련 누를왕 지부 집주 넓은 원 거칠주, 그만 이렇게 읽었다는 거 아닙니까? 글을 좋아하는 사람도 그렇게 미치는데 하물며 예수를 믿는 우리가 예수에 미치지 않으면 어디에 미치겠습니까? 글을 읽는 사람에 맞추면 지옥인데 우린 예수가 좋아서 춤을 추는 사람들이니 우리의 맞춤표는 영원한 하늘나라 집이 있잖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집은 하늘나라, 우리의 집이 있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은 힘에 겹고 지금은 좀 불편하고 지금은 때로는 그냥 입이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불편과 불만거리가 있을지라도 이겨내시고 견뎌내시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그 사랑 안에서 품어줄 수도 있게 되기 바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 바라며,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믿으신다면 우리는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할렐루야.